부분 도색 포인트도 비교적 많은 편이고 박스도 찌그러져 있지만 이 녀석이 SD 등급 전체 통틀어서 유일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쉽고 빠르고 간지나는 건프라 ACTION PLA TOP입니다. 최근에는 제가 SD 구판 SD를 모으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힘들게 어렵게 구한 제품 6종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오프라인 통틀어서 보기 힘들고 구하기 힘든 제품들이니까 한번 재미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판 SD 레어템 6종 하나하나 들여다볼게요. 자, 첫 번째로 MA08 빅잠입니다.
약간 외계인 creature 같이 생겼어요. 원반에 다리가 달려있는 그런 형상이죠. 살짝 오징어 외계인 느낌도 살짝 납니다. 원작에서는 60m가량의 거대 이제 기체로 무시무시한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자, 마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재출시가 된 제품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소량 재입고가 되다 보니까 금방금방 품절이 나요. 그래가지고 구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또 입고가 되자마자 이제 품절돼 버리는 품목이다 보니까 이 녀석도 중고나라 매복을 해서 힘들게 구했어요. 한번 내부를 들여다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몸체가 상당히 큽니다. 조립해보면은 이게 완성하면은 볼륨감이 생각보다 되게 큰 녀석이에요. 구조는 단순합니다. 몸통에 다리 두 개 달려있는 형태인데 완성해놓고 보면은 되게 존재감이 있어요. 큼직하고 이런 느낌이죠. 웨더링 이쁘게 해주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설명서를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런저런 부가 설명이 수록이 되어 있고요.
조립은 정말 간단하네요. 몸통 만들어서 이렇게 다리를 꽂아주면은 그냥 끝나는 그런 간단한 조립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스티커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서 그런 건 좀 아쉽습니다. 구판이라 어쩔 수 없겠죠? 좀 이상한 부분이 있네요.
박스는 최근에 이 파란 반다이 마크인데 안에 설명서는 빨간 반다이 마크네요. 이거는 어찌된 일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거 중고로 판매한 분이
빅잠을 여러 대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판매를 하는 과정에서 안과 밖이 옛날 버전과 요즘 버전이 바뀐 것 같습니다. 뭐 크게 상관은 없죠. 유니크한 거대 기체 빅잠을 한번 둘러봤고요.
자, 다음은 MS09 돔이에요. 이 녀석도 은근히 구하기 힘든 녀석입니다. 파란색 마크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녀석도 최근에 재출시가 된 녀석이지만 재입고가 됨과 동시에 그냥 후다닥 거의 다 그냥 번개처럼 동나버렸어요. 현재는 지금 거의 품절 상태입니다. 중고나라 매복을 통해서 힘들게 구매를 했습니다. 예전 구판의 특징이 이렇게 약간 한 살짜리 영유아 느낌의 프로포션이죠. 그래서 상당히 귀여워요. 요즘에 나오는 그 SD 크로스 실루엣은 초등학교 한 2, 3학년 정도 느낌의 5, 6등신 정도의 느낌이라면은 옛날 구판 SD들은 이렇게 거의 2등신에 가까운 한 살짜리 애기 같은 모습이죠. 그래서 귀여움은 뭐 거의 상대가 안 됩니다. 정말 귀엽죠? 자, 내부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박스가 좀 구겨져 있는데 구하기 힘든 제품이라 그냥 구매를 했어요.
스티커의 비중이 어느 정도 있네요. 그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제가 알기로 얼굴에 붉은색 십자 부분에 이제 스티커로 알고 있는데 저 부분은 다행히도 부품 분할이 돼 있어서 도색을 해주면 됩니다. 빨간색으로 도색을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죠?
바주카가 큼지막하게 여기 하나 들어있는 것 같고요.
또 다른 무장으로는 빔사벨이 하나 들어있는데요. 여지없이 부분 도색을 해줘야 되네요. 부분 도색 포인트도 비교적 많은 편이고 박스도 찌그러져 있지만 이 녀석이 SD 등급 전체 통틀어서 유일한 돔으로 알고 있어요. 다른 SD 라인에도 돔은 없습니다. 이 녀석이 유일한 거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녀석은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웃돈을 좀 줬지만 기분 좋게 구매했어요.
자, 그 다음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SD 즈고크입니다. 자, SD 건탱크 영상에서 제가 소개를 잠깐 드린 바 있었죠. 이 녀석도 상당히 구하기 힘든 녀석이에요. 가끔가다 이렇게 재출시가 되는 녀석인데 그 양이 많지 않다 보니까 순식간에 동나버립니다. 사병용이랑 샤 전용 즈고크죠.
사병용 같은 경우는 친구한테 선물로 받았어요. 되게 감사한 친구죠. 그리고 샤아즈고크는 중고나라 매복으로 구매했습니다. 자, 사병용 즈고크의 앞모습, 뒷모습, 그리고 앙증맞은 포즈샷이죠. 그리고 주목할 만한 게 저렇게 비행선이 하나 들어있어요. 드론 형태죠. 자, 그 다음은 샤아 전용 즈고크입니다. 샤아 전용답게 왠지 모르게 더 단단하고 강해 보이네요. 포징도 좀 더 멋진 것 같죠? 아, 그리고 특이하게 짐이 들어있어요. 통짜지만 저렇게 도색을 해주면 이쁜 짐이 완성이 됩니다. 새삼 다시 느끼는 거지만 SD 즈고크는 정말 귀엽습니다. 진짜 귀엽지 않나요? 자, 이제 박스 안쪽을 들여다볼게요. 설명서입니다. 뭐 이런저런 설정 사진들이 이렇게 수록이 돼 있어요. 뭐 부가 설명도 이렇게 돼 있고요. 자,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그 모노아이가 스티커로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무빙이 불가능하겠죠. 이 경우는 어메이징 즈고크 액션 빌드 때처럼 이렇게 자석을 이용한 튜닝으로 무빙 아이를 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어메이징 즈고크 영상을 참고를 해주세요. 약간 부록 같은 개념의 비행선도 들어있네요. 자, 사병용 즈고크를 한번 둘러봤고요. 다음은 샤아 즈고크 차례죠. 자, 박스를 열자마자 귀염둥이 짐이 맞이를 해줍니다. 통짜지만 정말 귀엽게 생겼어요. 귀엽게 차렷 자세를 하고 있죠. 샤아 즈고크는 이 짐 때문에 러너 무게도 더 무겁습니다. 해자킷이에요, 나름. 가격은 아마 똑같을 겁니다. 자, 이제 설명서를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샤아 즈고크. 오묘하게 포징이 좀 더 멋지게 귀엽게 되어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샤아 전용이라 좀 더 힘을 실어준 걸까요? 아무튼 이 SD 즈고크 시리즈는 SD 전체를 통틀어서 정말 귀여운 제품이에요. 이 녀석은 추천을 드립니다. 귀여운 거 좋아하시면 보일 때 그냥 구매를 해두세요. 자, 그 다음으로 들여다볼 키트은 SD 노이에질입니다. 이 녀석도 꽤나 구하기 힘든 녀석이에요. 덴드로비움과 맞짱을 뜨는 기체죠. 자, 이 녀석은 SD 중에서도 몇 안 되는 원본보다 이쁜 SD kit입니다. 비슷한 경우로 그 SD 건탱크가 있죠. SD 건탱크도 원본보다 SD가 더 이쁘거든요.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원본 노이에질보다 SD 노이에질이 뭔가 그 실루엣이나 그런 게 더 단단하고 완성도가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실루엣이 되게 이쁘지 않나요? 밸런스가 오리지널 노이에질보다 이게 오히려 더 좋아요. 더 등발 있어 보이죠? 힘자벨 들어있고요. 그리고 claw arm용 케이블도 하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장면이 수록이 되어 있고요. 빅잠처럼 어마어마하게 큰 기체임을 짐작을 할 수가 있는 스샷이죠. 자, 이제 안쪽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일단 녹색의 러너가 눈에 들어오네요. 생각보다 약간 밝은 올리브색입니다. 약간 더 어두운 국방색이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기는 하네요. 그래도 설정에 충실한 컬러 색분할이어서 부분 도색 포인트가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디테일이 괜찮습니다. 기본적으로 살려줘야 될 디테일은 다 살려주고 있어요. 특히나 안쪽의 부품이 디테일이 더 좋습니다. 이런 파이프라인 같은 느낌이나 뭐 이런 부분은 훌륭하네요, 디테일이. 그리고 집게손 모양의 claw arm parts가 눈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제 케이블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자, 덴드로비움이랑 맞짱 뜨는 모습이죠. 워낙에 설정상 큰 기체다 보니까 SD지만 볼륨감이 있어요. 등발이 아주 상당합니다. 실루엣도 원본보다 더 오히려 잘 나온 키트이니까 이것도 보일 때 무조건 구매를 해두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정말 강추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프 커스텀 SD입니다. 이 녀석은 정말 구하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 녀석은 국전에 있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힘들게 구했습니다.
박스를 보시면 이미지 CG 일러스트가 뭔가 되게 좀 조악하고 엉성하죠. 그만큼 옛날에 만들어진 키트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판 키트임에도 불구하고 프로포션이 보시다시피 되게 좋아요. 완성도가 높습니다. 실루엣이 단단하죠. 한 가지 아쉬움이 있다면은 Gatling, shield Gatling이 삭제가 되어 있어요. 손가락 포만 이제 들어있고 히트로드랑 히트 샤벨까지는 들어있는데 Gatling gun은 빠져 있습니다. Gatling gun 같은 경우는 따로 만들어서 개조를 해서 부착을 해줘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안쪽을 들여다볼게요. 자, 먼저 3연장 Gatling 손가락포가 눈에 들어오는데 3연장인데 포신이 4개죠. 그 이유는 저 엄지손가락처럼 보이는 부분이 포신이 아니라 스코프입니다. 자, 방패 쪽에 색분할이 안 되어 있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이런 부분은 구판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역시 SD라 머리가 커서 그런지 마스크의 파이프가 되게 큼직하네요. 히트로드용 철사가 하나 들어있고요. 자, 설명서입니다. 예전에 만들어진 CG여서 역시나 조악해요. 뭔가 엉성하고 약간 종이장 같은 느낌이 들죠. 두개감이 없고. 그리고 잘 보면은 손 부분을 보면은 특히나 되게 모델링이 엉성합니다. 칼 쪽에 이상한 나무 질감 같은 저 질감도 참 희한하죠.
이 키트의 출신 연도를 짐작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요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앞모습 뒷모습이죠. 오래된 키트지만 확실히 세련된 프로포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단순히 귀엽기만 한 게 아니라 그 실루엣의 완성도가 썩 괜찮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게 이제 shield Gatling, 다연장 Gatling이 이제 삭제됐다는 부분인데, 이거는 제작을 해서 튜닝을 해가지고 한번 이쁘게 웨더링까지 해가지고 미니 빌드에서 한번 다뤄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다음 미니 빌드 영상은 아마 구프 커스텀 SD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구하기 힘든 rare SD 6종에 대한 리뷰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최근에 출시되고 있는 SDCS 같은 늘씬하고 길쭉한 그런 멋들어진 SD 형태는 아니지만 영유아처럼 귀여운 그 구판 SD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귀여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구판 SD 이 레어 6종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귀염둥이 SD 6종을 리뷰 언박싱을 해봤고요. 앞으로는 이렇게 서브 영상을 자주자주 올릴게요. 굵직한 영상 사이사이에 이렇게 간단간단한 서브 영상을 자주 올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ACTION PLA TOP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